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애경케미칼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애경케미칼 전에 제가 지, 기다리던 자리가 있었죠. 만 칠천칠백 원 정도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위쪽과 아래쪽에 대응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잡힐지 모르지만 위쪽과 아래쪽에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위쪽 라인에서 눌림에서 이제 잡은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 잡으신 분들은 뭐 홀딩 의견 제가 추천드리고, 지금의 상태에서는 사실 이쪽까지 내려왔으면 좋았겠다라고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나오지 않았고, 지금 이 상태대로라면 전고점 뚫고서 신고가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채널을 좀 그려볼게요. 채널을 좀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좀 예상이 되거든요. 일단 지금은 중심선에서의 저항을 맞고 내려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다시 한번 신규 입자, 신규 매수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 지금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가 좋은 타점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전에 있었던 타점은 다시 수정을 하도록 하고요. 지금 있는 타점에서는 전고점을 뛰어넘는, 전고점을 뛰어넘는 위치에서 좀 바라보고 싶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장기적인 관점과 이제 스윙적인 관점 두 관점을 좀 보고 싶은데, 첫 번째는 그 위쪽에 있는, 위쪽에 있는 삼만 삼천오백 원 정도 라인하고 삼만 삼천오백 원 정도 라인하고 삼만 사천오십 원 정도 라인, 어, 두 개의 타점 익절 라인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애경케미칼 꾸준하게 지금 뭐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차트가, 어, 이제 막 추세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조정을 받더라도 충분히 위쪽으로 상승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신규 입자자분들은 이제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 정도 부근이 타점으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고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을 뚫리더라도 밑에 있는 육십 일선까지 뚫리면 안 된다라고 이제 대응 전략을 세워놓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기다리던 타점 만 칠천칠백 원 정도 라인인 좀 아쉽지만 다시 오더라도 충분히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놓고, 지금 입장에서는 타점은, 어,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과 이만 삼천칠백오십 원 타점, 지금 있는 타점이 나, 나쁘진 않다. 어, 채널상에서는 지금 중심선을 맞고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 눌린다라고 하면 좋은 타점이 다시 한번 신규 입자자, 예, 신규 매수자 입장에서는 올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상승하면은 위쪽으로 일 차, 이 차 목표가 나눠서 상승을 목표로 해놓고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경케미칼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